예, 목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느낌을 따르는 신앙이 아니라 말씀을 따르는 신앙으로 나아가자. 느낌을 따르는 신앙이 아니라 말씀을 따르는 신앙으로 나아가자. 이런 제목으로 계속 묵상했습니다. 자, 이번 주간 우리는 골로새 지역으로 보내는 이 편지의 서론적인 부분, 그러니까 왜 이런 그리스도에 관해서 그림을 그릴 수 있을 정도의 편지를 바울이 쓰게 되었는지를 지금 살피고 있는데, 정확하게 그 골로새 지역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했다라는 기록이 없어서 그 문제의 원인을 찾기는 쉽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비록 바울이 적은 골로새로 가는 이 편지 한 통만 있지만 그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어떤, 그러니까 이 골로새 지역 속에 어떤 문제들이 있었는가를 이제 파악을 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골로새 그 내용을 근거로 정리를 해보면 우리가 세 가지 정도로 그 문제의 특성을 발견할 수 있다고 했는데, 첫째는 유대주의적인 특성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유대의 그 율법주의와 헬라 철학의 금욕주의 사상 등이 막 섞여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외에도 뭔가 인과율을 적용한 인간들의 노력이 필요한 것처럼 주장하는 그런 일이 있었다고 그랬고, 두 번째는 철학적 특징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부인하거나 인간 되심을 부인하거나, 그래서 자꾸 뭔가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해해가는 게 아니라 인간 철학과 사상을 근거로 그리스도를 이해해 가려고 하면서 그리스도를 완전히 자기식대로 해석을 하고 혼란하게 만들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너무도 확실한 구원의 길을 외면하고 또 이상한 차원의 그런 세계가 있다, 이런 식으로 그렇게 주장하는 그런 영지주의의 어떤 그 초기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의 그 특징을 보면 골로새서 2장을 근거로 볼 때 2장 18절 천사 숭배를 거부했다고 해서 여러분에게 벌이 내린다고 하는 말을 믿지 마십시오. 그들은 환상을 보았다고 하면서 그 정당성을 주장하겠지만 이들은 거만한 사람들은 겸손한 체 하면서 교묘한 말을 꾸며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라는 거야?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 환상을 봤다, 뭘 봤다 막 그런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자기의 육적인 생각에서 그렇게 나온 거고 자기 착각 속에서 생긴 것인데도 마치 이게 무슨 하늘의 신비한 비밀을 체험한 것처럼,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걸 뭐 이렇게 보여주신 것처럼 근거 없이 뭐 그것을 자랑하고 떠드는, 그래서 결국 그것으로 인해서 자기가 말한 대로 뭔가가 안 이루어지면 그 저주를 받을 것처럼 협박을 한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벌을 받는다고 거짓된 협박을 한다라는 거는 하나님의 진정한 뜻이 아닌데, 그런데 사람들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사실 조종하기 위해서 그런 사람들의 그 종교성을 건드리는 거죠. 그 사람들로 하여금 이 진리의 말씀이 아닌데도 뭐 느낌을 따라 뭔가 사람은 어쨌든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면 자유함을 가질 수 있는데 하나님을 떠남을 두려워하는데 그 하나님을 떠나는 두려움을 이용해서 종교적인 일에 얽매이게 한다. 그게 이제 지금 이 천사숭배를 거부했다고 여러분에게 벌이 내린다고 하는 말을 믿지 말라는 그런 의도라는 거죠.
자, 이런 사람들은 자기의 느낌과 직관을 가지고 마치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떠들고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말씀해 주셨다라는 식으로 함부로 말을 합니다. 가끔씩 사람들 보면 하나님이 자기 말했다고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 말을 듣지 않으면 은근히 불안을 막 조성을 하고 협박을 하고 자기 느낌과 생각을 자기 신앙의 기초로 하고 자기가 겪은 것들이 무슨 신비한 체험인 것처럼 늘 추구하게 하고 그런 걸 자랑하고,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되는 거야? 머리 대신은, 그러니까 말씀 대신은 이 말씀대로가 아니라 이 말씀 앞으로 이 백성들을 모으는 게 아니라 완전히 그리스도와는 별개로 떨어진, 머리와는 떨어진 그런 종교적인 사람들로 만드는 그런 사람들이 지금 여기 천사 숭배하는 이런 사람들의 어떤 그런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이런 신비적 현상을 체험하고 나서 분별 없이 성도들을 혼란하게 하고 자기의 경험을, 그러니까 간증을 막 이렇게 우습게 여기고 외면하면 마치 저주를 받을 것처럼 말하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죠. 이 몇 해 전에 그것이 알고 싶다라는 그 프로의 문제로 다뤘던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냐면, 그 재미교포라고 하면서 홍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뭐 여자 전도사라고 했는데 그 사람이 한국에 곧 전쟁이 일어난다. 그래서 이제 그 예언을 믿고 외국으로 피난을 떠나고 이런 일들이 막 생겼거든요. 그래서 사회의 불안과 불신이 일어나가지고 굉장히 혼란을 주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 여자가 뭐라고 그랬냐면 앞으로 한국에 많은 사람들이 죽을 거다. 만약 일어난다면 2014년 12월이 아닐까 싶다. 12월에 한국전쟁이 시작하기 전에 북한의 테러군들이 땅굴을 통해서 청와대에 침입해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납치하는 그런 납치극을 벌일 것이다. 이딴 소리를 하고, 또 전쟁 시에 북한군들은 대한민국에 있는 아이들을 납치해서 북으로 보내서 인육으로 쓰게 할 것이다. 말도 안 되는 황당한 주장을 했거든요. 또 그 이전에는 또 뭐가 있었냐면 케냐 출신의 데이비드 오어라는 목사가 회개하지 않으면 한국에 전쟁이 난다 이렇게 예언을 했다고 그래가지고 또 그냥 사회가 들썩거리는 게 아니라 온 교회가 들썩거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이 이럴 때마다 호들갑을 떤 사람들이 사회가 아니에요. 다 교회의 유명 교회 목사들, 리더들이었습니다. 큰 교회부터 나서서 이런 사람 데려다가 집회하고 난리를 치죠. 이 데이비드 오라는 목사의 예언이 뭐 빗나간 적이 없다 그래가지고서 더더욱 난리를 쳤는데 결국 우리가 알다시피 이런 일은 없었습니다. 홍모시기 뭐 여자 전도사나 이 데이비드 오라는 사람이 말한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근데 웃기는 게 뭡니까? 이런 게 없으니까 자기가 예언을 하고 회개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없어진 거다. 이렇게 말해요. 그럼 이 사람들 그렇게 말하면 끝인 거예요. 이처럼 너무도 타당하고 쉬운 누구나 말할 수 있는 이런 예언이 어디 있습니까? 말해놓고 자기가 말했기 때문에 안 된다.
이건 아무튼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이런 현상에 대해서 아주 정통적인 것 같은 교단이나 교회들, 목사들, 리더들이 나서서 더 분위기를 조장하고 이 교회를 흔들거리고 휘청거리게 한다라는 거. 여러분 이거 잘 우리가 이 현상들이 왜 그럴까 그 뿌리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신비주의 현상들이 교회 밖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판을 치고 있다라는 걸 잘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교회가 이런 이상한 현상에 먼저 휩쓸리다가 결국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니까 세상의 매체들까지 나서서 이제 교회의 이런 이 작태들, 이런 행동들에 대해서 비판하고 비아냥거리기 일수고, 나중에 정말 그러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하나님의 시간표를 통해 우리가 그걸 볼 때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그 이솝 우화에 나오는 것처럼 양치기 소년, 거짓말하는 양치기 소년처럼 결국 진정한 진리가 선포될 때 사람들이 믿지 않고 결국에는 등을 돌릴까? 이게 좀 두려운 거죠. 이단에 빠지고 이런 일에 빠지는 사람들을 보면 이게 게으르고 나태한 사람들이 아니라 오히려 더 말씀을 듣고자 하고 말씀대로 신앙을 열심히 하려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교회에서 이런 사람들에게 이 성경과 역사를 통해 바르게 하나님의 뜻으로 인도하는 게 아니라 늘 성경에서 한두 구절 가지고 필요한 주제를 가지고 자기들에게 필요한 얘기들만 하니까 성도들이 뭔가 말씀을 듣는데도 계속 성경을 아는 일에 목말라 하는 거죠. 그러다가 이 무료 성경연구원 이런 식으로 극악한 그 신천지 이단이 만들어 놓은 그런 올무에 다 빠져가지고 자기가 성령이라고 주장하는 이만희를 성령이라고 믿고 저건 죽지 않을 거라고 이상한 소리 하고 가정 파괴하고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는 겁니다. 그 신천지에 들어간 사람들이 기성교단의 사람들이 대부분이라는 거 여러분 다 알고 계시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교회는 다른 어떤 것보다 성경과 역사를 바르게 가르치는 일에 집중해야 됩니다. 근데 교회가 성경을 통해 알아가는 하나님의 마음에 관심이 없고 자기 만족과 느낌을 찾으려는 사람들이 요구하는 것을 충족시켜주려고 부흥회 같은 어떤 그런 집회를 통해서 무슨 예언 집회니 치유 집회니 찬양 집회니 이런 거를 대체적으로 이렇게 대체하면서 버리는 그 마음에 채워주려고 뭐 이런 일을 하는 경우가 많죠. 성도의 열정과 열심은 어떤 상황과 환경이 다가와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목숨 걸고 사는 것이어야 되는데 그런 집회를 주도하는 자나 인도하는 자들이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그 말씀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뭐 자기에게 마치 특별히 하나님이 나를 통해 말하는 신비한 능력이 있는 것처럼 자꾸 사람들을 미혹하는 거죠. 사람들을 착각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그런 집회를 주도하는 부흥사나 인도자들이 그런 걸 하려면 여러 가지를 동원해야 되니까 뭐 기도원을 동원하던가 아니면 무슨 찬양을 동원하던가 이런 식으로 어떤 퍼포먼스를 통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그런 분위기에 취하게 하는 거죠.
거기다가 자기가 무슨 특별한 은혜를 받고 이 사람의 미래를 다 하는 것처럼, 마치 예언을 하는 것처럼, 예언도 아니라 그건 미신 점치는 짓을 하는 건데, 그런 식으로 하면 또 사람들이 이상하게 그런 일에 막 빠져요. 그래서 사람들이 마치 성령으로부터 뭐가, 이게 교회당이라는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서 이런 짓을 하니까 이게 뭐 성령으로 말미암는 어떤 일인가, 완전히 함정에 빠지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뭐 집회 중에 막 함부로 사람을 불러 세워놓고 자기 능력을 이제 보여야 되니까 그 사람이 미래에 어쩌고 네가 과거에 어쩌고 뭐 이런 식으로 이상한 이런 미래 점치는 얘기들을 떠들고, 뭐 그런 거 보고 또 놀래가지고서 기도받겠다고 나온 사람들을 막 자빠뜨리고 뒹굴게 하고 뭐 깔깔깔거리고 뭐 웃게 하고 뭐 짐승처럼 여기저기 막 허부적거리면서 다니면서 이상한 행동들을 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그게 성령의 무슨 일인 것처럼. 이게 잘 보면 완전히 무당들이 하는 짓이고 지금 다른 이방 종교에서 하는 짓거리거든요. 이게 교회 안에서만 나타나는 현상이 아니라 지금 이방 종교에서도 이런 현상들이 다 똑같이 나타나요. 남묘 호량객교에서도 이런 것들이 나타나고 하다못해 천도교 이런 데서도 막 그런 일들이 벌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잘 보면 이런 거는 예수님 성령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사람을 홀리는 양복 입은 무당 같은 짓을 하는 거 똑같다라는 거죠. 사람들은 그런데도 어떻습니까? 사람들은 교인들이 어때요? 그런 집회에서 나타나는 신비해 보이는 현상들에 대해서 아까 말한 것처럼 여기가 교회당이고 예수의 이름으로 모였고 목사가 인도를 하고 이런다고 하니까 그래도 뭔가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신비해 보이는 이적들은 성경이 정확하게 어떤 상황이라고 말해줍니다. 거짓 선지자들도 할 수 있고 심지어 이 거짓 선지자들이 이런 이 일들보다 더 놀라운 일을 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마태복음 24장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신 거 23절 그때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그러니까 신비한 이적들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교회를 부정하지 않으면서도 성경의 말씀을 믿는 이 믿음 외에 뭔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힘과 체험이 필요하다. 신비한 어떤 체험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했던 그런 골로새 교회의 문제의 이 핵심과 다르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골로새서를 잘 보면 오늘 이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데 이 시대를 분별하지 못하는 것은 이 골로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그 온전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바르게 알지 못하는 결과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골로새 교회를 통해 발견된 그 시대의 문제는 뭐야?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믿고 하나님이 주신 그의 말씀만을 가치로 따라 살아가는 그런 삶이 아니라 뭔가 다른 어떤 것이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하는 그런 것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골로새서를 통해서 바울이 그리스도에 대해서 상세히 말하는 이유는 우리의 구원과 믿음의 삶에 있어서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하다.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만으로 충분하다. 그것이 빛된 삶이요. 그게 바로 소금된 삶이다. 이걸 확실하게 알게 하려고 한 거죠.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지금도 그 성령의 이름을 함부로 들이대면서 성령께서 한 사람의 인격이 지닌 그 자유의지를 막 무시하고 막 꺾어가지고 강제로 제압해서 억지로라도 그 한 인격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이런 거를 무슨 성령운동이니 이래가면서 이제 이상한 일들을 하는 거죠. 이런 사람들의 특징을 바울이 한마디로 말합니다. 그들은 머리에 붙어 있지 않은 겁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 하나님의 법도가 분명하게 말씀하는 것을 지금 무시하고 있고 자기 생각대로 행하는 존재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하게 이 계명을 통해 1, 2, 3계명을 통해 말씀했던 이런 것들을 완전히 무시하고 있다, 그 말인 거죠. 하나님의 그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지 않고 있다, 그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를 함께 모였을 때 성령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일한 기준이 되도록 하나, 하나 되게 하신 이 사명, 증인되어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이 사명, 하나님의 진실한 뜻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생명 낳는 생명을 세우는 이 사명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성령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그런 이 도구로 사용하는 이상하게 그런 일에 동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상황 환경 속에서도 정말 성도로서 말씀대로 바르게 살아가는 그런 삶이 아니라 늘 순식간에 신비한 체험을 통해 변신될 수 있다. 우리가 기도만 하면 이 세상이 다 뒤집어진다. 이런 식으로 잘못된 거짓을 믿는 그 거짓된 믿음 속에 살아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셔서 시간 속에 살게 하셨잖아요. 공간 속에. 그러니까 하루하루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법도를 따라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 순종의 삶을 살아갈 때, 그래서 우리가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어떤 상황 환경 속에서 말씀대로 살아갈 때 건강하게 성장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살도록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여러분, 하루에 내가 빨리 크고 싶다고 4끼, 5끼, 6끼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성장합니까? 아니요. 위만 늘어나요? 병 걸려 죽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람을 영육간에 그렇게 이렇게 막 순식간에 뭐 하루에 4, 5끼 먹여가지고 배를 늘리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창조하신 그 시간 속에서, 공간 속에서 하나님의 법도와 법치 속에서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 성장케 하시고 자라게 하시는 겁니다. 이런 일에는 정말 우리의 정말 시간이 우리의 모든 것이 주께 드려지는 그런 헌신이 필요하죠. 그래서 날마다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성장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따르지 않고 한순간의 어떤 신비적인 경험으로 어떤 사람, 상황의 모든 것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영적인 아버지의 역할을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영혼이 어린 생명으로 태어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늘 그의 곁에서 지켜주고 가르치고 인내하고 말씀대로 인도하는 그런 부모가 돼서 동행하는 삶을 살지 못해요. 가장 이걸 꺼려하고 무가치하게 여깁니다. 함께 한 교회에서 하나님 주신 법도 하나님 주신 교회 비전에 우리가 하나 돼서 주께서 주신 그 사명을 함께 일궈가는 성화의 과정, 성장의 과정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무가치하게, 무의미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함께 하나님의 가족인 셀 식구가 돼서 서로의 영혼을 위해서 눈물로 세워가는 이런 삶이 없습니다. 이런 일을 하다가도 억지로 억지로 해가면서 사실 뭐 거의 요즘에 부모님 뉴스에 나는 이 뉴스들 아주 심각한 뉴스 중에 하나가 부모들이 자녀들을 막 학대하는 거잖아요. 그런 삶을 사는 거예요. 늘 구경꾼으로 교회에 있으면서 부르심 앞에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은 뻔하거든요. 그러니까 뻔하다는 말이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아무리 이 영혼이 막힌 사람도 뭘 원하는지 하나님의 뜻이 들려요. 들리니까 부르심을 알고 부르심 앞에 나아가야 되는데 그게 싫으니까 늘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뭐 핑계 핑계 변명으로 일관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생 교회를 다니면서 하는 신앙생활이라고는 그 한 달란트를 받았던 종이 그걸 감췄다가 그 주인이 갖고 와가지고 혼나는 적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늘 자기 변명을 하는 삶을 살다가 그냥 신앙생활 다 마치고 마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성도된 자들의 삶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뭡니까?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고 있는 우리 성도는 모두 그리스도를 머리로 말미암아 결합이 되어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다 그 뜻 가치 가운데 하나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함께 연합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의 가치, 그 법치를 따라 성장해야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자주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가나안 성도, 교회 안 나가 하는 성도가 가나안 거꾸로 그런다고 그러잖아요. 그런 게 된다는 거는 교회로서의 근본적인 하나님의 부르심을 외면하는 거고 자꾸 개인의 편리 위주의 부패해가는 신앙생활의 결과라는 겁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자기 변명의 소리를 해야 되잖아요. 자기가 안 나가는 이유를 대야 되니까 교회를 욕하고 사역자를 욕하고 지체들을 욕하고 비난하고 평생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구원된 우리 서로가 부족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가족, 교회, 셀로 모으신 거예요. 그래서 연합해서 살아가면서 실패와 그릇됨 속에서도 바르게 성장할 수 있는 영적인 안전한 공간, 영적인 가정, 그 길을 주신 건데, 그런데 그런 영적인 가정인 교회와 사역자와 지체들이 우리가 너무 부족해서 실수하고 실패하는 걸 가지고 그걸 핑계 삼아서 교회를 못 가겠다면 이게 뭐가 되는 겁니다. 뭐가 되는 겁니까? 사실 엄밀히 말하면 이 사람들이 말하는 그거는 뭐 교회와 뭐 어떤 그런 것의 잘못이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안 되고 있다라는 자기 욕심대로 되지 않는 그런 결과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장하도록 만드신 교회를 떠난다. 이거는요, 불신앙입니다. 자, 골로새 교회를 비롯한 그 당시 교회들이 만났던 이 영지주의적인 사상의 문제, 또 예수님의 신성이나 인성을 부인하고 왜곡하고 교회를 오해하는 이 문제는 기독교가 지금 이방 세계에 전파된 이후 수백 년 동안 계속해서 교회가 부딪혀야 되는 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2000년이 지난 지금도 이 영지주의가 소위 뉴에이지, 뭐 종교다원주의 이런 식으로 변해서 판을 치고 있는 거고, 과거에는 자유주의 이런 걸로 판을 친 거고, 신비주의가 오늘날 신지학이라고 그래가지고 새로운 형태의 신비술로 판을 치고 있는 겁니다. 이제는 골로새와 같은 동서양이 만나는 어떤 뭐 특별한 지형적 도시의 영향으로 뭐 이런 문화와 철학이 겹치는 그런 일이 아니라 통신의 발달로 이제 온 세계가 인터넷을 통해 순식간에 이 모든 것이 공유하는 그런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소통의 통로가 생겨지면서 이 안에서 혼합되고 뭐 혼란한 철학, 이단, 과학, 뭐 여러 가지 사상 이런 것들이 막 이게 지금 정말 심각한 시대가 지금 오늘 우리 시대거든요. 여러분 잘 분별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우리 성도들이 말씀의 진리를 바르게 알아서 정말 한마디로 맷집 좋은 그런 영적인 군사가 돼서 어떤 세상의 이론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탄의 어떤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는, 믿음을 따라 나아가는 주님이 부르신 이 빛과 소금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나는 정말 말씀에 근거한 믿음을 가지고 교회와 세상을 분별하고 있는지, 아니면 여전히 신비한 일이나 예언과 같은 일에 쉽게 마음이 동요하고 반응하고 그렇게 쫓아가고 있는지 차분히 좀 되돌아보십시다. 사람은 당연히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창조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사람은 하나님을 닮은 유능함이 있다 보니까 우리의 내일에 대해서 먼저 자꾸 알려고 하고, 그래서 그에 대한 대책을 세우고 그렇게 막 살아가려고 하는 걸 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꾸 내일 일에 대해서 남들보다 먼저 알길 갈구하고, 그래서 어떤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그런 일을 벌이려고 하죠. 좀 지적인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뭐 요즘같이 컴퓨터가 발달된 시대에 빅데이터를 만들어서 다가올 미래를 먼저 예측하고 대책을 세우려고 하고, 좀 이렇게 미신적이고 혼적인 사람들은 뭐 무당을 찾아가고 점집을 찾아가고 이렇게 합니다. 참 안타까운 것은 요즘 젊은이들도 재미로 보는 운세, 뭐 타로 이런 걸 통해서 결국 그들의 뿌리를 보면 자기의 입으로는 아니라고 하지만 결국에는 미신적인 삶을 사는 경우가 많죠.
그러나 대부분의 이런 모든 것은 절대로 5분 뒤 일, 내일, 미래를 먼저 알 수 없습니다. 과거에 겪은 일들을 통계 삼아 어떨 것이라고 예측하는 그런 것이 그나마 좀 건전해 보일 뿐이죠. 그렇게 보면 빅데이터를 통해서 컴퓨터를 이용해서 분별력을 가지고자 하는 것은 참으로 인간의 인간됨을 인정하는 거죠. 우리는 부족하다라는 걸 알고 그러니까 우리가 경험했던 것을 살려서 바르게 활용해 보고자 하는, 어떻게 보면 그런 건 좀 건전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그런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미래를 알 수 없죠. 미래를 알려 하기보다 여러분 오늘의 나를 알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알아서 믿음의 길을 힘써 걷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을 창조하시고 역사의 처음과 끝을 보시는 우리 주님께서 시간 속을 살며 역사의 한 아주 작은 점을 살다 가는 우리를 위해서 이 말씀, 성경으로 나아갈 바를 알게 하셨고 어떤 가치를 따라 살아갈 때 참으로 축복된 길인지를 알게 하는 이 바운더리를 주신 겁니다. 그래서 분초마다 꼼꼼히 계획을 만들어 이끌어가는 프로그램처럼 우리를 만들지 않고 그렇게 살지 않게 하셨고, 우리가 죽음의 길에 들어서지 않는 이상 우리가 가진 자유의지를 가지고 최대한 우리의 의지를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여러분이 우리 주님이 주신 이 가이드, 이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을, 모든 자유를 마음껏 누리면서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하루하루를 만들어서 거룩한 내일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느낌을 따른 신앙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을 따라 나아감으로 진정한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 창조하신 시간과 공간 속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며 살 수 있도록 하셨는데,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자유를 누리기보다 마치 선악과에 눈독을 들인 사탄과 하와처럼 우리의 미래를 눈독 들이며 헛된 하루하루를 살아온 것을 회개합니다. 미래가 어떻게 될까 하는 운명론적인 삶을 추구하기보다 그 미래를 우리로 하여금 오늘 직접 만들 수 있도록 하여 주신 그 말씀의 법도와 규례와 그 가치를 따라 믿음으로 힘껏 새로운 축복의 내일을 만들어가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귀를 현혹하는 신비한 것들과 예언과 같은 거짓에 속지 않고 오직 우리에게 주신 주의 말씀을 따라 승리하는 삶 살아가기 원합니다. 느낌을 따르는 신앙이 아니라 말씀을 따르는 그런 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이끄신 하나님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